김무성 대표도 장녀 결혼할 때 안 알렸어요.
음.
그때 당대표 할 때였던 것 같은데 원내대표 할 때였구나.
음.
그때 안 알렸어요.
근데 안 알렸는데 기가 막히게 알고 오는 사람들
당대표인가? 하여튼. 네.
아이, 냄새 맡는
있잖아요. 냄새 맡고.
있는데
사람들이야.
네.
그때는 거의 안 왔어요. 그러니까 대통령한테만 이렇게 좀 알렸던 것 같아요. 당대표였을 때니까.
어.
음.
그래가지고 뭐 의원들도 거의 몰랐고 김학용 비서실장이었는데 자기한테도 얘기 안 했다고 막 화를 냈던 거.
음.
비서실장한테도 얘기 안 하고.
네. 그러면서 이제 언론 인터뷰에는 내가 보좌진들도 모르겠다. 근데 저는 알고 있었거든요. <laughs> 왜냐면은 뭐를 이렇게 해가지고 막 복사를 하더라고.
네.
생전 안 하던 짓을 하는 거잖아요.
예.
그렇죠. 네.
대표가 복사할 일이 뭐가 있어. 절로 가라. 오지 마라. 그랬더니 막 복사를 해. 그러더니 막 이렇게 챙겨가.
혼자 본인이?
네.
예.
뭐 계엄 문건도 아닌데.
<laughs>
<laughs> 양복 안주머니 넣었죠, 그거. 그죠?
아, 그래가지고 이제
<laughs> 보니까.
어.
화장실 가셨길래 책상에 갔더니 뭐 자녀 결혼식 뭐 이런 청첩장 같은 게 있더라고.
예. 아이고, 그러시구나.
그래가지고 야, 결혼하는구나.
어.
근데 안 알리는구나.
어.
그게 이제 또 소문나는 게 운전 비서하는 분들한테
아니, 당연하지. 또
아, 아, 아.
소문나잖아.
이게. 그렇지.
그러니까 니도 오지 마라. 내가 몰고 간다. 이제 그래서 그냥 가셨어요.
야, 그럼 우리 그 소장님 같은 경우에는 결혼식에는 가셨을 거
음.
안 갔어요.
아닙니까? 안 갔어요?
음.
돈도 안 내고?
오지 마. 안 냈죠. 그런 거 되게 싫어하시더라고요.
야, 그렇구나. 특이하다,
어.
그러니까 집안일과 관련된 거를 보좌진들이 하는 것에 대해서는 극도로 그냥 싫어하셨고
그거는. 네.
옛날 정치인들 그런
못하겠어요.
아니, 근데 훌륭하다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, 저 같은 경우 제가
분들 많아요.
음.
만약 아들이나 딸이면은, 아니, 아빠, 어?
음. 음. 아, 서운한 부분들도 있을 수 있겠다.
그거 내 의사도 안 물어보고 말이야.
어, 어.
이렇게 축의금도 한 푼도 안 받고 불편할 수 있겠는데.
그만큼 돈을 더 줄 수 있으니까.
<laughs> 알겠습니다.